네, 다시, 네, 칭찬 플레이 갑니다. 칭찬 플레이. 네, 십이 갑니다. 십이. 저는 일단 무조건 세 개 줬습니다. 십 가겠습니다. 십. 주사위가 좋으면 뭐해. 말을 안 들어요. 이런 게. 주사위가 요즘 말을 안 들어서. 저는 무조건 세 개를 지어놔요. 세 개를 지어놔야지만 지을 수가 있어요. 이 사람들 다 통하네. 야, 우리 다 통하네. 여러분, 우리 다 통하고 있어요. 통합이, 통합이네요. 통합이. 으이짜짜. 아, 내 탈출권 주고 싶다. 저 사람. 그리고 다, 아, 저, 맨 위에 있는 저 파란색 팀하고 빨간색 팀이 약간 우세한데, 아, 아마 데미지를 입지 않은 우리 쪽에 오실 것 같은데. 네, 이럴수록 칭찬, 칭찬, 칭찬. 네, 칭찬 플레이. 그리고 또 칭찬, 칭찬, 칭찬. 칭찬, 칭찬. 칭찬 플레이, 칭찬 플레이. 괜찮아요, 칭찬 플레이. 아, 이게 지금 오 가면 좋은데, 오 가면 좋은데, 오 가면 좋은데. 어, 진짜 이거 진짜 딱 오 가, 더블! 아, 그렇죠. 더블 나와야죠. 음, 무리 안 하는 게 좋으니까 조금 컨트롤이 진짜 안 돼가지고 제가. 아, 파란색 지금 공격 장난 아니다. 저거 하나 사가지고 이거 하나 사가지고. 나 파란색이 강적인데 지금. 돈 믿고 나갑니다. 십일! 다음부터 십, 십일 가고 싶으면 십 가겠습니다. <laughs> 좀 심한데 나? 자, 좀 심한데요 이거? 플레이가? 저 사람 보완하겠다. 이게 방송하는 것 같지가 않아요 꼭. 진짜 지금 진짜 게임. 조준사 십! 십 맞추세요.
펑! 진짜 빨간 색깔. 아, 진짜 다 가고 싶은데. 봐봐, 이렇게 더럽게 말을 안 쳐먹어요. 빨간색 지푸라기라도 잡고 있어요, 지금. 아, 진짜. 너무 힘들다. 컨트롤이 너무 안 좋아서. 아, 이것 때문에 살았다. 이것 때문에 살았어요. 영장이 지금. 저 사람 토탈라인 제가 하겠다. 안 되나? 팔 가면 이긴 게임인데. 딱 이렇게 한다니까? 딱 빗나가게. 일단 이 판 끝나고 주사위 좀 보정하러 가자. 아, 저 사람 죽었다. 오, 총인가 볼까? 돈값. 오, 저 사람 질문하고 없는데. 그러니까 우리처럼 세 개를 줬어야지, 바보야. 어? 책 있었네? 흥. 그래도 센창이다. 와, 수리하네. 심하다. 음. 제가 볼 땐 아마 음, 내 사람 내 말, 내 사람. 아, 저 사람도 죽었다 이번에. 어? 두 사람 황금 카드 있는데도 그러네? 골드 카드? 아, 오가고 싶다. 오가고 싶다. 오가고 싶다. 오가고 싶다. 아, 진짜. 근데 저만 데미지 하나도 안 입었어요. 아, 저하고 파란색. 오. 공격할 것 같은데요, 이 안에? 파란색 팀?
어? 이번에 저랑 똑같은 게 있네. 저보다 더 좋은. 와, 기꺼이 없앴다. <laughs> 빨간색 팀 기꺼이 없앴어요, 진짜. 파산. 우선 걸렸네. 이번엔 제가 볼 때 초록색하고 파란색의 대결이 나오고, 저는 그냥, 저는 그냥 아무도 공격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하니까 저는 그냥 놔둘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놔두자. 공격을 안 하겠죠? 봐봐요, 제 예상이 맞죠? 이게 바로 칭찬작전입니다. 전 지금 보호막도 쳐져 있거든요, 심지어. 저는 딱 이렇게 칭찬작전, 딱 이렇게 칭찬작전 딱딱 들어가고 뚝뚝뚝 굴려주고. 저는 육 가야겠죠? 음, 보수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어? 아!
이럴 수가.
배틀했어요.
더블 십이.
그게 돈반 나가. 음, 저 사람 컬러 독점만 그러네. 전투 메모도 먹어야겠네, 저 사람은. 나 살려줘요. 나 지금 믿을 만한 게 새틀라이트밖에 없어.
더블 십이. My turn. 팔. 보호막 업그레이드.
헐, 살았다. <laughs> 헐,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사. 보호막 업그레이드. 육.
응? 이거 진짜 어려워지겠는데요? 헐! 허! 어이없네. 저 사람 졌다. 응, 죽기다 이거 돼. 불쌍하다, 방금. <laughs> 네. 저도 이제 살 공간이 생겼어요. 네. 이제 저도 살 수 있겠네요. 왜 뭐든지 무조건 작은 숫자를 내야 되거든요, 저는 지금. 오, 보호의 수정. 오.
오가야 됩니다. 진짜 오, 진짜 오가야 됩니다. 이번만. 괜찮아요, 괜찮아요. 세 개 짓죠. 일단, 일단 다 세 개 지어놓겠습니다. 방어시 좀 가야 돼, 이번에 진짜. 제발. 제발. 오, 더블. 일단 공격력이. 아이고. 홀, 홀, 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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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폭탄 게임, 폭탄 게임. 괜찮아요, 괜찮아요. 백오십만 걸고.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이게 현명한 선택이에요. 어? 여러분 이거 어떻게 해? 여러분 이거 어떻게 해? 와파 끊어, 와파 끊어, 와파 끊어, 와파 끊어, 와파 끊어. 어떡해! 어. 에라이 샹 뚜르 뚜르뚜뚜르뚜뚜. 아 진짜 이 빵 띠라빠꾸띠까띠 깨라바스티 그렇게 또나 띠나 띠나 욕 나오게 만드는 이런 시피로까따 죽인다 죽인다 죽인다. 어. 와 진짜 이게 무한 욕을 나오게 하는 것 같은데, 와 진짜 저 가만히 이렇게 안 있어요. 저 이렇게 가만히 못 있고 뭔가 그 회사에 제가 직접 가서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저 이거 평점, 이거 평점 아직 안 냈는데 평점 일 주겠습니다. 이렇게 끊, 이렇게 끊기면 답이 없어. 심지어 이렇게 끊기면 진짜 답이 없어. 봐봐, 진짜 답이 없다니까? 진짜 답이 없어요. 이 게임 자체가. 음, 제가 지금 짱구를 보면서 이걸 하고 있는데 답이 없네, 이 게임이. 와, 진짜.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지랄하는 거네, 이거. 씨. 진짜 느려 터진 데다가 재미, 재미도 없는데 심지어. 왜 하고 있지 내가 이거. 와 진짜 짜증난다.
와, 진짜 이 게임 무슨 재미로 해요, 여러분은? 진짜 지금 어이없는데. 음, 게임운이 없나, 오늘은? 아까도 이상한 놈 만나서 지고. 그리고 다음 게 공복몽에서도 이상한 놈 만나서 지고. 아, 진짜 욕나게 만드네. 아, 장난하나? 지금 게임 저랑 밀당하는 것 같죠? 왜? 아니라고 보는데. 아, 미니언즈 보러 가야 되는데. 와, 진짜 게임 끝나니까. 와, 진짜 어이없다. 최선 다하는 거 좋아하네. 장난하나, 진짜 지금. 이길 수 있는 게임이었는데. 별로 어이없네. 뭐 하자는 거야? 난 장난하는 거랑 다를 게 뭐냐고, 지금. 어차피 지금 아이템 버리는 거 상관없어요. 선물 점수 얻으려고 일부러 하는 거니까. B급, A급 다 선물 점수로 바꾸셔야 돼요. 럭키 마일리지.
진짜 잘 되네. 원래 이렇게 낮아요? 헐. 개, 어, 이, 이유 없음. 이게 무슨 효과였죠? 어. 이거 좋은데. 이거 쓰고 싶다. 이거 뭐는, 뭐는 있습니까? 아니, 그래, 쓸만한데. 이것도 강화해야 되는데. 아, 진짜 어이없다. 어이없다, 어이없다. 여기까지만 하죠.